안녕하세요, 시우입니다. 오늘은 그 제가 밸런스 패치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그때 피티에스 그때 좀 약간 언급이 있었죠? 네, 그겁니다. 그때 바로 추가가 안 되고, 아니 그때 바로 패치가 안 되고 오늘 패치가 되더라고요. 일단 아나, 네, 열네 발로 증가했고요. 경쟁 바돼선 안 되고 개인전에서, 개인전에서 자기한테 뽕이 가능해요.
잠이 오지?
아이고.
이게 도움이 될 거야.
그리고 체, 체력이 차있는 아군한테는
내가 계속 치유해줄게.
힐 모션이 이렇게 안 들어가고 이렇게 통과해요. 저, 자.
잠들어라. 엄살 부리지 마.
네, 이렇게 통과합니다. 그리고 뽕을 자신한, 자신한테, 자신한, 뭐야. 음, 훈련장에는, 훈련장에서는 안 되나 보네. 경쟁 바돼서는 안 되고, 뭐, 개인전, 데스매치나 섬멸전 같이 거기서는 사용이 가능합니다. 한번 볼게요.
도라도로 떠납니다. 과학의 진실을 밝혀줄 거야. 곧 전투가 시작됩니다. 영웅을 선택하십시오. 삼, 이, 일. 전투 시작.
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.
여기서 이렇게 자기한테 뽕이 가능해져요.
올 시즌 상대할 수 있을 것 같아.
경쟁 빠데는 그 적용이 안되고 자, 그 개인전 같이 데스매치나 섬멸전처럼, 네, 그렇게 섬멸전 육 대 육, 육 대 육도 적용, 적용되려나? 모르겠다. 그건 그건 모르겠어요. 자기한테 뽕이 가능합니다. 그리고 브리기테
제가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.
브리기테 방패 밀쳐내기가 쿨타임 오 초에서 이렇게 육 초로 증가됐죠. 그리고 궁극기 방어리, 방어, 방어구 획득량이 백오십에서 백으로 감소했어요.
저리 꺼져.
오우. <laughs>
조금 더 강화해 드릴게요. 저리 가! 방어구를 드릴게요.
두 명 동시 처치.
철통 방어야말로 최선의 방법. 저리 가! 저에게 집결하세요!
원래 사백이었는데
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?
아닌가? 모르겠다. 네, 아무튼 백오십에서 백으로 감소했어요. <clears throat> 백, 원래, 원래 사백, 사백이었는데 삼백오십으로 감소한 것 같고요.
저리 가! 제가 여러분을 돌보겠어요. 제 능력을 증명하겠어요.
네, 백오십에서 백으로 감소했고요. 한조.
죽음에는 명예가 따르고 명예에는 구원이 따른다.
폭풍활이, 폭풍화살이 네, 발당 팔십에서 칠십으로 감소했어요.
흥이 내리치. 난 최고다. 오카미요, 와가 테큐 쿠라이!
네, 여기까지 <clears throat> 밸런스 패치였습니다. <clears throat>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두 명 동시 처치.